냥냥, 나는 라즈냥이, 너는 복받은 거다 냥. 라즈냥이처럼 이렇게 꾸여운 냥이 봤냐냥? 라즈냥이처럼 떼끼한 냥이 봤냐냥? 라즈냥이처럼 지켜주고 싶게 생긴 냥이 봤냐냥? 고마운 줄 알아라냥. 마지막으로 나처럼 이렇게 완벽한 냥이는 세상에 없드냥. <laughs> 이런 나에게 간택 받았으니 어서 나를 집에 데려가서 키워라냥. 싫다구냥? 어쩔 수 없지. 이 방법은 쓰지 않으려고 했는데 음, 음. <laughs> 라즈냥이는 널 주인님이라고 부르면서 같이 살고 싶은데 주인님은 내가 필요 없는 거냐냥? 아이, <laughs> 주인님, 주인님, 힘들 때마다 열심히 애교도 해주겠다냥. 냐옹, 냥, 냐옹. <laughs> 나 꼬였냐? 아, 날 키우는 그 선택 바로 아주 좋은 선택이다냥. 내가 발도장도 찍어주겠다냥. 꾹, 뽁.